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 십이월 이십팔일 지금 밤 열두 시 삼십 분 됐는데요. 영 시 삼십 분인데요. 저는 어, 문경 휴게소에서 자고 이제 일어나서 출발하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자, 복덩이 이리 대놓고 잤는데요. 지금 눈이 옵니다. 눈이. 눈발이 그렇게 뭐 한방눈은 아닌데 이 바닥에도 좀 쌓였고 자고 일어나니까 눈이 오네요. 복동아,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자. 여기 오니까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반 정도 됐었는데요. 아, 졸려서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도착하니, 여기 도착하니까 눈, 눈이 하나씩 하나씩 내릴락 말락 하더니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조금 쌓였네요. 앞 영상에 저 어항에서 직송 이거 실어놓고 그 마무리했죠. 그 이제 실어놓고 저녁 먹고 여섯 시 한 이십 분 돼서 출발해가지고 그 살살 내려오는데, 아이고 여기 오니까 졸려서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도착지 하차지는 고려신항, 고려신항 저 시내 톨게이트 새벽 네 시 넘어서 나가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되니까 전체 시간 타임 맞춰가지고 내려가서 하차해주고 고려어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고려어항에는 장비기사가 한 여덟 시 반 넘어야 나오더라고요. 지금 열두 시 삼십사 분이고요. 내비 켜고 출발합시다. 자, 도착지까지 이백십구 킬로미터, 세 시 일 분 도착 예정. 자, 문경 휴게소를 뒤로 하고 출발해 봅니다.
도로가 도로가 젖었나 어쨌나, 도로가 젖었으면은 직직한 염화칼슘 물이 또 튀어오르는데
현재 주행로는 중부내륙고속도로
물이 튀어오를 정도는 아니네요. 자, 본선 진입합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물이 막 직직 튀어오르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킬로미터 시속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현재 기온은 영하 일 도고요. 조금 내려가면은 그치겠죠. 이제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눈은
육백 미터 시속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쭉 내려가겠습니다. 예, 상주 아이씨 앞인데요. 여기는 이제 날이 맑습니다. 아까 문경휴게소 좀 빠져나와 가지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오니까 눈도 안 오고 길도 다 말랐고 그렇더라고요. 중간중간이 또 올까 싶어 가지고 쭉 왔는데 지금 여기까지는 눈도 안 오고 길은 좋습니다. 하늘을 살짝 어두운 가운데 올려보니까 구름도 별로 없고요. 기온은 여전히 영하 일 도 찍힙니다. 보통 겨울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어, 김천 분기점까지, 김천 분기점까지는 눈발이 좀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김천 분기점 지나서 어, 성주, 성주쯤 내려가면은 거의 뭐 안 와요. 거의 요 위쪽으로는 와도 고령 분기점, 고령 분기점 그, 그 언덕 고개 거기를 기점 잡아가지고 그 밑으로는 잘 안 오더라고요. 한해 몇 년 전에는 와, 창원에 그것도 막 눈이 엄청 와가지고 그때 영상도 찍어놓은 게 있는데, 옛날 영상 보면은 찍어놓은 게 있는데, 창원 그쪽에서도 막 눈이 엄청 와가지고 막 앞이 막 복덩이 앞이 막 눈이 쌓여가지고 엉망이었던 그런 한해 겨울도 있었는데요.
올겨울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겨울 초입에 접어 들어가 가지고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자, 조금만 가면은 낙동 분기점 나오고요. 쭉 계속 직진해 가지고 칠원 분기점에서 남해안 타고 부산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네, 낙동 분기점입니다. 직진합니다. 자, 선산 오르막을 향해 쭉 올라가겠습니다. 자, 선산 휴게소 앞에 왔는데요. 선산 휴게소 여기는 제가 자주 잘 안 들어가지는 휴게소입니다. 왜냐하면은 내리막에 싹 내려오면서 이 휴게소를 들어가게 되거든. 그러니까 잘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왜냐? <laughs> 복덩이, 복덩이 브레이크 라이닝을 생각하면은 아무래도 내리막 탄력 붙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쫙 밟아가지고 차를 세워야 되니까 그것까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들어가야 될 상황 같으면은 물론 들어가지만 어지간하면 잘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짐이 가벼, 가벼울 때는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짐이 무거우면은 저 내리막 내려오다가 탄력 죽이려고 막 브레이크 세게 밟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휴게소가 자기가 좋아하는, 들어가기 좋아하는 휴게소들이 있어요. 저 사람마다 다 그 성향이 다르더라고요. 이야기를 이렇게 쭉 들어보면은 또 선산 휴게소 저기 좋아하는, 들어가기 좋아하는 또 차주분들도 계세요. 이야기 들어보면은 고속도로 코스도 마찬가지잖아요. 제가 상주 영천 고속도로 좋아하듯이 다른 분들은 또 길도 돌아가고 왜 글로 다니냐고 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자, 또 쭉 내려가겠습니다. 하늘은 보니까 아직 별은 안 보입니다. 별은 안 보이는데 구름은 좀 맑은 구름이 약간씩 보여요. 날이 괜찮을 것 같아요. 쭉 내려가면. 쌍라이트 되게 켜보네. 네, 쭉 달려서 진영 휴게소 진입로 앞에 왔는데요.
네 번째 직진입니다.
지금 하늘에 보니까 별은 안 떴는데 이제 비나 눈은 이대로 그칠 것 같습니다. 지금 기온은 영상 일 도고요. 확실히 밑에 지방이 따뜻하죠. 따뜻하다는 표현보다 기온이 차이가 나죠.
잠시 후 진영 제이씨까지
자, 진영휴게소 들어가서 시간을 조금 때우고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세 시 이 분이고요. 네 시 넘어서 진해 고속도로 톨게이트 진출해야 되니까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팔 점 오 킬로미터 진해 제이씨까지 직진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잠시 후 일 점 오 킬로미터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좌회전입니다.
예, 진영 휴게소 진입로 진입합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진입하세요.
여기 진영 휴게소는
주행입니다.
기장 고속도로를 나가는 쪽을 같이 나와가지고 또 여기서 갈라져요.
좌회전입니다.
집중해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잘못 들어서 버리면 저 기장 가는 고속도로를 타버릴 수가 있어요. 차 댈 데가 있을라나. 나가는데 여기 되면 되겠네. 자, 지금 이제 세 시 사십오 분 돼 가는데요. 슬슬 출발해 가지고 가면 되겠습니다. 주유소 저 화장실도 좀 갔다 왔고 출발 준비 끝났습니다. 아, 살살 가면은 진해 톨게이트 네 시 넘어서 나갈 수 있겠죠. 자, 남은 키로수 이십구 킬로미터, 네 시 십육 분 도착 예정. 시동 걸고 출발합시다.
자, 진영 휴게소를 뒤로 하고 또 출발해 봅니다. 이게 직송을 싣다 보니까 직송이 운반비가 좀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고속도로비도 좀 이제 신경을 쓰게 돼요. 이 고속도로비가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은, 어, 부곡에서 진해 톨게이트까지 만 오천, 만 오천삼백 원인가 그래요. 그 오십 퍼센트 만 오천삼백 원이면은 밥값, 한 끼 밥값이 절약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올라가는 짐을 실는 게 만약에 부두에서 야간에 상차가 되는 것 같으면 그냥 야간에 그냥 내리고 싣고 집으로 빨리 들어가서 쉬는 게 좋은데, 어차피 고려 하면은 또 아침 출근 시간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빨리 갈 필요가 없는 거라. 그래서 만 오천 원이라도 아끼는 차원에서 이렇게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내려가는 겁니다. 자, 진해 톨게이트까지 또 쭉 달려보겠습니다. 어두워서 영상이 볼거리가 없는데요. 네, 현재 시간은 네 시 사 분이고요. 진해 톨게이트 앞에 왔습니다.
잠시 후
자, 진해 톨게이트 하이패스 진출 만 오천삼백 원.
점
자, 남은 키로수는 십이 킬로미터고요. 네 시 십팔 분 도착 예정입니다. 자, 신항 네트워크 앞 사거리입니다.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부두도로로 가겠습니다.
삼백 미터 바로 아이씨 좌회전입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신호 바뀌었다. 부산 신항 같으면 직진해가지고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고려신항은 신항 부두 쪽에서라도 제일 안쪽이라 <laughs> 한참 들어가야 돼요. 신호등 엄청 받고. 신호등이 다섯 개인가 이래 있는데 아다리 나면 계속 직진으로 딱 아다리 될 때도 있는데 시간 타이밍 잘 잡히면은
전방에 신호 위반.
아다리 안 날 때는 막 계속 신호등마다 다 받고 갈 때도 있고. 영상 카메라가 있어 갖고 이 늦은 시간에도 위반하면 안 돼요. 오, 세 개 연속으로 직진. 아, 쭉 가면 저 앞에까지 직진 들피겠는데 차 안 세우고 싹 바뀔 때 됐는데. <laughs> 아, 안 바뀌네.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바뀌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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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라. 아, 바뀌었다. 타이밍 잘 잡으면은 안 세우고 싹 직진으로 간다고.
약
야, 네 개 연속으로, 네 개 연속으로 직진 받고 왔습니다.
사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신항 삼거리 저 앞에 마지막 저에서 우회전 하면 되니까요. 네, 신항 삼거리 우회전 합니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부산 신항, 현대 신항 지나고 그 다음 고려신항. 고려신항에서 좀 더 가면 비씨티. 와, 트럭들 많이 시원하네. 고려신항에는 게이트 진입하기 전에 여기서 한번 전송 체크를 한번 해줘요. 저 앞에 어? 아, 팔공오이 정상 딱 뜨네. 이렇게 딱 전광판에 딱 이야기를 해줘요.
그럼 여기서 오류 뜨면은 안에 들어갈 필요가 없겠죠. 자, 여기는 카메라 촬영하면 안 되니까 하차하고 나오겠습니다. 네, 하차하고 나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네 시 삼십육 분이고요. 자, 고려오암으로, 북한 고려오암으로 이동합시다. 여기는 진짜 카메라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옛날에 초창기에 뭣도 모르고 안에 막 찍어가지고 블랙리스트 한번 걸려가지고 시급했어요. 들어가는데 카드가 안 나와가지고 그 각서 쓰고 막 그랬어요. <laughs> 다음부터 촬영 안 하기로. 그래서 특히 고려신항에는 진짜 신경 써야 돼요. 이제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건 괜찮겠죠? 자, 가락 톨게이트로 진입해 가지고 서부산 대교를 건너서 동서고가도로를 해가지고 고려오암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가락 톨게이트 아무라이 패스
잠시 후
진입. 자, 동서고가도로 진입로 진입합니다. 자, 문앤램프 진출합니다. 자, 고려오암 시와에 입구 왔습니다.
가만히 있어. 컨테이너 카드를 찍어봐야 되겠네요. 아, 오늘은 이제 오전에 뜨니까 여기에 빼놓지를 안 하고 저 야적장 안에 안에 저기 쓰는데, 야, 돌아가면 차 댈 데 없을 낀데, 차를 이 차들이 셔틀 차들이 나가야 차를 대는데, 일단은 저 옆에 저게 될까, 옆에 저게 컨테이너 옆에 저게 대놓고 있다가 셔틀 차들 아침에 좀 빠지면 들어가야 되겠네. 컨테이너는 찾아놨어. 저쪽에 안에 야드 안에 반대로 돼 있네. 아, 컨테이너가 일단은 그 안에 보니까 셔틀 차들 꽉 대놔갖고 들어갈 데도 없고, 요 대놨다가 셔틀 차들 빠져나가면 아침에 장비 출근하면은 반대로 들어가야 되겠네. 지금 여덟 시 십칠 분인데요. 셔틀 차들 다 빠지고 장비가 컨테이너 뜨고 있습니다. 저 안에 들어가서 실읍시다. 자, 후진해 가시겠습니다. 상차 완료. 자, 실 잘 치워졌고, 물을 뿌리갖고 닦았는데 얼어가지고 얼어갖고 막 이게 나중에 녹으면 다 얼룩된다. 이거 이거 얼으면 막 얼으면 엉망이잖아. 아씨, 앞에도 막 엉망이다. 자, 걱정아, 인증샷 한번 찍고 집으로 가자. 핸드폰으로 찍었어. 종이, 종이가 바코드가, 종이가 바코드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더라고. 핸드폰 카톡에 그 열어갖고 찍으면 돼요. 도시고속도로 타고 올라갈 겁니다. 신호 바뀌었다. 짐은 가볍네요, 보니까.
동천 상거리에서 좌회전 해갖고
시속 오십 킬로미터
저 앞에서 유턴 해갖고 도시고속도로 탑시다. 직진해갖고 문현 로타리에서 타도 되는데, 아, 문현 로타리 타면은 그 막 신호등이 이상하게 돼 있어갖고 차 많이 오면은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저 앞에서 유턴해가 이 고가도로 이거 타고 그래 갑니다. 신호 바뀌었다. 여기서 일 차선 타고 바로 올려버리면 돼요.
잠시 후 직진 구간에 우회전으로 진입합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로 진입하십시오.
자, 번영로 도시고속도로 진입합니다.
잠시 후 진입하십시오.
토요일 이런 시간이라 도시고속도로도 크게 밀리는 구간은 없네요. 자, 이제 원동 아이씨 앞에 왔는데요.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번 영상은 어, 주로 야간 촬영으로 이렇게 담았는데요. 어, 크게 에, 볼거리는 없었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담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